그러니까 백궁에 가서 레벨 올라서 백궁 가는 것만 신경 써야지, 여기에 먹으면 버리고 먹으면 버리고 이게 뭐요? 그래 안 그래? 아무리 맛있는 게 들어가도 제일 나쁜 걸로 나와. 그게 우리 몸이야. 그래 안 그래? 뭘 거기에 우리가 울고 웃어야 되나? 알았죠? 천국에 여러분의 몸은 내가 항상 강조했지? 완전히 저 태양이 생다이아몬드지? 저걸 생다이아몬드라고 아는 사람이 없어. 우리 몸은 생다이아몬드보다 백궁 가면 더 좋아. 그러니까 지구는 태양이 있어서 밝아. 백궁은 뭐 때문에 밝을까? 백궁에 있는 모든 물질은 자체적으로 발광이 있어. 어두운 게 없어. 좋아 안 좋아? 그냥 사람 하나만 있으면 훤해. 사람이 뭐예요?